됐어요, 여러분. <laughs> 하긴 당신 작가지. 인간 신이다 작가지. 딸내미, 딸내미랑 같이 어, 작가 반열에 올랐지. 어이구, 문학협회 이런데 등재를 해야겠네. 근데 또 회비 달라니까 못하겠다. <laughs> 한번 가볼까요? 사계라는 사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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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사계, 안사, 안사. 차가운 겨울바람을 서로 정겨운 정취와 따뜻한 음식의 향, 향기에 멀리 달아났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은 을이 아니고, 이거는 오타가 아니고 그, 그 언어에 이걸 살리기 위해서 <laughs> 바람은 서로 정겨운 정취와 청, 정취와 따뜻한 음식의 향기에 멀리 달아났습니다. 좀 따뜻해졌다는 말을 이렇게 이쁘게 표현했어요. 대화도 조심스레 얼굴을 비치는데, 매화도 조심스럽게 얼굴을 내밀고 비치는, 비치는데 저쪽에는 목련이 앞다퉈 허우적댑니다. 꽃을 시샘하는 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저마다 생을 위해 방울을 틔우기에 차가운 바람을 뚫고 분주히 움직이고 있군요. 긴 숨과 휴식으로 충전한 생명의 벗들은 이제 기나긴 숨에서 깨어납니다. 잠에서 숨에서 깨어납니다. 세상에 나가기 위해 이것저것 준비하고 나들이할 차비하느라 분장하고 저마다 바쁩니다. 이제 기지개를 한번 펴고 힘차게 걸음을 내딛기를 희망합니다. 사계. 살을 에이는 겨울무늬 한판은 따뜻한 봄의 정령을 불러오고 몽글몽글 피어나는 아지랭이는 뜨거운 몸짓으로 햇살을 깨우네. 아지랭이가 뜨거운 햇살을 몸, 햇살을, 햇살, 몸짓, 뜨거운 몸짓으로 구애를 했나봐요. 햇살을 깨운대요. 아지랭이가 왼수구만. 그렇죠. 찌는 듯한 더위와 폭우는 융화되어 가을 하늘 맑음을 잉태하고 덥지도 춥지도 않은 맑음을 잉태하고 신선함 끝없이 높고 한없음이 없는 이 청아함은, 가을 하늘의 청아함은 이고 먹고 사는 이들의 생명이 되네. 하늘을 이고 먹고 사는 이들의 생명이 되네. 결실이 창고에 그득 쌓였을 때 또다시 봄의 소중함을 느끼며 느끼네. 이 어찌 신령스럽지 아니한가. 이 절대신의 존재가 어찌 신령스럽지 아니한가. 이 창신의 존재. 그렇죠. 그렇게 맞춰서 살고. 음.